어, 토끼 방어도를 구나주네? 좀 땡기는데? 나 트라이애슬론이야. 나 토끼 했어. 나 트라이애슬론 사 강전. 우리 팀 문유뉴 철면수심 던.
이 작은 친구들도 당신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어요.
내가 캐리한다. 거기다 플러리 얍얍. 내가 캐리한다. 녀석들은 나만 보고 있다. 야, 진짜 근데 팀이 어떻게 그렇게 짜있냐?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멀악용해.
이제 날개를 펴고 전장으로 향해보세요.
나만 보고 있는 팀원들. 아, 이거 살걸.
귀여워, 귀여워, 귀여운 제루스. 제루스 귀여워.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왜 저래?
형이 잘못한 건 딱 한 가지야. 전장을 잘못해.
와, 또 기계야? 또 맞네.
복지 매물 없는 대회면 그런 구성 가능.
또죠.
진짜 다 일 등에 걸었는데 이게 도박인가?
와, 이거, 야, 이거 고양이 샀으면 오디를 안 맞았잖아. 하, 새로운 미션. 오랜만에 짜증 억울 이, 이 판 동안 안 하기.
살짝 삐끗했을 뿐이죠.
오케이. 저는 한 번도 짜증을 내본 적이 없는걸요? 어, 너무 좋아.
놈들의 최후가 보인다.
두 개 팔고 이거를 사는 것도 있는데 다음 턴에 오골, 동전 하나.
치고 나가셨군요.
이 타이밍에 나가 엄청 좋은 것 같은데?
우위를 유지하세요.
나는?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나 다시 뵈니 반가워요. 뭘 드릴까요? 계획대로 흘러가셨군요.
그럴 거면 느조스에 걸면 되지. 뭐라는 거야?
근데 철수형 전장 아직도 육천 점이라는 게 사실인가요? 설마 만점도 못 찍었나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업하고 오성 사자 어때? 체력이 너무 아픈가? 그냥 사성으로 갈까? 리롤에서 사성이 맞긴 한데 사실 오성 너무 욕심인데. 오, 이게 사성이야? 야, 돈을 잔뜩 모아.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laughs> 돈 잔뜩 모아. 일단 나는 지금 트라이애슬론 대회 중이야. 진지한 거야. 에이스 결정전을 전장으로 하는 거야. 이거 지면 사 강 탈락이야.
하늘을 지배할 준비 되셨나요? 감사합니다.
아,
잘하셨어요, 친구.
실력이 좋구만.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걸었다.
다음은 어떻게 할 생각이십니까?
자신 있어, 제루스? 한 번만 더 믿어줘? 제루스 너 할 수 있어? 육 턴이잖아. 대회잖아. 대회라면 난 살까 안 살까? 진짜. 제루스 찬스! 난 산다. 그리고 레벨업을 안 한다. 꽤 괜찮은 판단이었던 것 같다.
분위기 좋은데?
아직 만회할 수 있어요.
혈석절단자는 왜 안 샀냐면 반사 로봇까지 확실히 있었으면 무조건 샀는데 그때는 반사 로봇이 없어서 못 샀다. 오천 원. 너무 못 사. 아, 얼방이 딱 빠졌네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지금은 나 대회 중이야.
잘하셨어요, 친구. 이제 뭘 가져올지 한번 보시죠.
이게 맞을까? 이게 맞을까?
아감마가리여, 절 인도하소서.
큰 하수인이 왔습니다. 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라. 하늘을 지배할 준비 되셨나요?
대회니까. 오케이. 상대편의 에이스인. 오케이, 누굴 잡았다.
우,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하!
옛날에는 형님 만점 간다 하면 당연한 거 같았는데 요즘은 강소연님 다이아 간다 같은 느낌이네요.
알겠습니다.
잘 파셨습니다. 이제 받은 골드는 잊지 말고 쓰세요.
프로토콜 진입 개시. 숨을 깊게 들이쉬거라.
나 지금 대회 중이니까 말 걸지 말아줄래?
여길!
깃발이 있다고?
이제 날개를 펴고 전장으로 향해 보세요.
깃발 있는데 왜? 아니, 일 점 사 뭐야? 더미 찬스.
전장 점수 만점 철면수심을 원하는 게 아니다.
오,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전장하는 철면수심이 좋을 뿐이다.
나 처르메니스시모
하늘을 지배할 준비 되셨나요?
백 퍼센트입니다. 훈수 두지 마라 어리석은 녀석들. 난 지금 대회 중이란 말이다. 개 못하면서. 지금 장로가 조금 애매합니다. 일 등 하기엔 옳지 않아.
하수인들이 용의 불꽃처럼 강력하군요.
방금 장로 집었으면 만점짜리 플레이였는데 안 집는 거 보니 이분 육천 점 맞네요.
당신 차례입니다.
크크.
누구나 부러워할 하수인이에요. 새로운 하수인을 고용하기 좋은 시간이에요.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하늘을 지배할 준비 되셨나요?
저 새끼 미친놈이다. 아, 뭐 장로 드립이야. 장로를 써서 어떻게 쓸 건데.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니들은 장로를 사. 난 안 살 테니까.
트라이애슬론의 철면수심이 아니라 트라이앵글이 돼서 뚜까 맞고 계시네.
지금은 장로가 낫다고?
형 왜 마흔일곱 번째 회귀 중인데도 일 등이 아닌 거야? 이번 회차에는 일 등 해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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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요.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아, 진짜.
아저씨님께 바칠 선물이다.
팩트 영웅 다시 골랐으면 지금 천국에.
하늘을 지배할 준비 되셨나요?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첨보가 아깝긴 하지만 이 정도 꽤 잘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잽잽이도? 오케이, 첨보 리필 없고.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후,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아, 이거를 팔면 혈석 수급이 없어지는데. 이거를 쳐대면 안 된다. 이게, 이게 핵심이야. 이거를 쳐대면 절대 안 돼요. 이거 하나당 버프가 삼삼일오인데 이걸 쳐내면 안 된다니까? 선생님들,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잘 파셨습니다. 이제 받은 골드는 잊지 말고 쓰세요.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
하늘을 지배할 준비 되셨나요?
블리자드 대회 우승해 본 사람만 훈수해 이 자식들아.
좋아. 절단자 다시 뽑으면 되지, 그치?
하수인들이 용의 불꽃처럼 강력하군요.
이런 거를 사도 좋은데.
무너지기 전에 높이 쌓아 올려라.
이거를 한 턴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쓰면은 얘가 버프를 뺏어 먹거든? 그럴 거면 그냥 이거 쓰는 게 좋겠다, 그죠? 리로이가 있으니까 여기에 첨보 바르지 말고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
여기에 발라서 리로이를 빼면 좋고요.
치고 나가셨군요. 우위를 유지하세요. 우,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전력에 도움이 되는 하수인이군요. 감사합니다. 여기 골드 받으세요.
혈석을 찾아야 돼 무조건.
푸자. 여기 푸짐이 있다.
이거 써야지 뭐. <clears throat> 아, 근데 얘가 야수라 아마 질 것 같거든? 얘 앵무림 덱 같거든? 팔 턴 전에 이거 있으면 엄청 셀 것 같거든?
과거의 이름표 묻어둬라. 바다는 내 물고기 떼로 가득하다.
아, 잘못 넣었다.
계획대로 흘러가셨군요.
아, 바, 바꿔야 되는데. 질풍 맨 앞으로 놔야 돼. 어, 앵무가 없다? 이러면 할만하지? 앵무 없으면 할만해? 아, 앵무가 왜 저기가 있어? 개구리라? 아, 에이, 이십일 퍼센트인데 진짜 이러지 마. 난 최선을 다했어.
좋아.
삼촌 대기.
와앙 곧 삼 년이다.
아, 장인님 삼십사 개월 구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우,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과거의 이름표 무더더. 바다는 내 물고기대로 가득하다. 전력에 도움이 되는 하수인이군요. 가득하다.
아, 실수했다. 씨. 이거 넣기 전에 이거부터 쓰고 넣어야 되는데. 조금 더 실수했다. 아,
계획대로 흘러가셨군요.
확률이 좀 더 내려간다. 아라! 철면수심! 뱀! 그는 또 해내었다. 트라이애슬론에서 또 우승을 해내었다. 설마 진다고? 에이, 잽, 야야, 이분이 이렇게 빨리 잡았는데? 뭐라고 했나, 제군들? 아타샤를 왜 팔지? 이 덱의 핵심은 아타샤였는걸?
미션 성공.
고맙습니다. 만원. 감사합니다. 너희가 전장을 아니? 제 전장은 항상 이런 거였어요. 아만보들과의 전쟁이랄까?